안녕하세요. 올댓리뷰 김민준입니다. 오늘은 리뷰가 아닌 안전을 위한 제품을 하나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소개해드릴 제품은 전기차 화재나 리튬 배터리 화재 시 초기 화재 진압을 위한 특별한 소화기로 전기차 오너분들이나 전기차 충전소, 아파트 지하주차장 충전시설에 반드시 필요한 소화기로 많은 분들이 이 영상 꼭 시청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지난 팔월 일일 서구 청라국제도시 아파트 지하주차장에서 발생한 벤츠 전기차 화재로 주민 등 스물세 명이 연기를 마셔 병원으로 옮겨졌으며 차량 팔십칠 대가 불에 타고 칠백팔십삼 대가 그을렸고 당시 화염으로 주차장 내부 온도가 무려 천 도 넘게 치솟으면서 지하에 설치된 수도관과 각종 설비가 녹는 등 피해가 너무나 큰 사고가 발생했었죠. 또한 지난 유월 이십사일에는 리튬 배터리 제조 공장인 아리셀 공장 화재로 안타깝게도 스물세 분이 돌아가시기도 했습니다. 그 이후로도 크고 작은 전기차 화재는 계속 발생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전기차 화재나 리튬 배터리로 인한 화재 시 가장 큰 문제는 일반 소화기로는 화재 진압이 어렵다는 점인데요. 아리셀 공장 화재 시 영상을 보시면 화재 초기에 직원 한 분이 일반 분말 소화기를 사용해 진화를 시도해보지만 순식간에 열폭주 현상으로 배터리가 폭발하기 시작하더니 사십이 초 만에 불이 걷잡을 수 없이 커지게 됩니다. 전기차 화재 진압이 어려운 이유는 무엇일까요? 전기자동차에 내장되어 있는 리튬이온 배터리는 화재가 발생하면 내부 온도가 순식간에 천 도 이상 치솟으며 불이 번질 수 있는 열폭주 현상이 발생되기 때문입니다. 수백 개의 셀이 모아져서 완성되는 배터리 특성상 한 셀에서 화재가 시작되면 다른 셀로 불이 옮겨 붙기 때문에 불이 잘 꺼지지 않고요. 특히 화재 진압을 위한 시간이 오래 걸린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이처럼 전기차 화재는 순식간에 고열이 발생하면서 빠른 속도로 열폭주 현상이 일어나기 때문에 일반 소화기로는 진압 자체가 어렵고 불을 끄는 데에만 몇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전기차 화재를 초기에 진압할 수 있는 전용 소화기를 별도로 챙겨주시는 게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일단 발화되기 시작하면 걷잡을 수 없는 전기차 화재, 골든타임이 십 분 이내라고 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오늘 전기차 화재나 리튬 배터리 화재 시 골든타임 내 초기 진압용으로 꼭 필요한 전용 소화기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총 네 개의 제품이 있는데요. 일반 소화기로는 전기차 화재나 리튬 배터리 화재는 끌 수 없다고 영상 초반에 말씀드렸죠. 소화기 종류를 살펴보면 일반적인 고체 화재는 A형, 기름이나 휘발유 같은 인화성 물질 화재는 B형, 전기 화재에 사용되는 C형, 기름을 많이 사용하는 주방 화재는 K형 소화기로 대략 네 가지로 분류되는데요. 문제는 전기차 화재나 리튬 배터리 화재는 D급 화재로 분류해서 시중에 소화기가 판매되고 있는데 이 D급 소화기는 전기차 화재를 끌 수가 없다는 것이죠. 다른 화재 용도로 사용 시간을 바꾸는 리튬 배터리용 소화제로 편법으로 표시해 판매되고 있는 실정이다 보니까 전기차 화재 전용이라고 해서 시중에 유통되는 D급 금속 화재 전용 소화기들은 모두 성능이 검증되지 않아 효과를 담보할 수 없다는 평가가 발표되기도 했습니다.
전기차 배터리 화재는 일반 분말 소화기로는 불씨만 조금 없앨 뿐 배터리 내부 온도를 낮추지 못해 결국 불을 전혀 끄지 못하게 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전기차 화재 같은 경우에는 무조건 A와 C형 모두 사용 가능하고 침투력이 높은 액체형 소화기를 사용해 줘야 합니다. 저희가 소개시켜드리는 이 소화기들은 비전도성 강화액 에이씨급 소화기로 전기차 화재 시 골든타임 내 초기 진압용으로 아주 획기적인 제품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물론 시중에 A, B, C급 인증을 받은 소화기도 있기는 한데 그 제품은 분말 소화기라서 침투력이 거의 없기 때문에 전기차 화재에는 크게 도움을 주지 못합니다. 이 소화기들의 특징을 살펴보면 우선 첫 번째로 물 대비 침투력이 네 배 우수하고 냉각 성능이 뛰어나기 때문에 재발화 확률이 적어 초기에 확실하게 화재 진압이 가능합니다. 전기차 화재를 진압하려면 반드시 비전도성과 냉각 기능을 함께 가진 액체형 소화약제를 사용하여야 합니다. 비전도성과 물보다 뛰어난 냉각 성능, 일반 소화기보다 뛰어난 표면 장력을 가지고 있어 전기차 화재 진화에 굉장히 효과적입니다. 두 번째 특징으로는 국내 최초 비전도성 액체형으로 에이씨급 화재 진화가 가능한 소화기란 점입니다. 비전도성이란 전기가 통하지 않는다는 얘기죠. 급속도로 열을 받은 전기차 배터리는 배터리 내부 전해액이 누출되어 화상의 위험이 매우 크며 감전의 우려도 있기 때문에 전기가 통하지 않는 비전도성 소화기를 사용하는 게 당연히 안전합니다. 특히나 전기차 충전소 화재 시 화재 진압을 하려다가 자칫 감전사고가 날 수도 있는데요. 에이씨급 소화기는 비전도성이기 때문에 감전 위험도 없고 고가의 전기, 전자장비에 살포할 경우 쇼트가 나지 않아 장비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또한 에이씨급 인증서를 모두 받음으로써 일반 화재 및 전기 화재에 모두 사용이 가능하다는 장점도 있습니다. 우선 여기 가장 큰 이 소화기는 저희가 전에 한번 소개해드렸던 엔클리어 소화기입니다. 조달청 혁신 제품으로 등록이 되어 있을 뿐만 아니라 한국소방기술사에서 인증을 받은 국내 최초 비전도성 수계약제 특성의 소화기입니다. 스테인리스 재질의 은색 소화기로 사 리터 용량이다 보니까 크기가 생각보다는 큽니다. 방사거리도 사에서 오 미터로 다른 소화기보다 더 멀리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소화기는 주로 전기차 충전 시설이 있는 아파트나 빌딩 지하 주차장에 상시로 비치해놓고 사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뿐만 아니라 리튬 배터리를 사용하는 모든 공장들이나 전산실, 서버실, 전기 사용 공장과 같은 전기 시설들에도 반드시 비치를 해놓아야 할 소화기입니다. 엔클리어 소화기는 나온 지가 얼마 되지 않았지만 현재 시청과 같은 국가기관, 대형 마트와 아파트 단지에 납품 또는 판매가 되고 있는 제품입니다. 특히 이번에 청라국제도시 아파트 지하 주차장에서 발생한 벤츠 전기차 화재로 더욱 많은 아파트 단지에 납품되고 있다고 합니다. 전기차 충전시설이 있는 주차장이나 리튬 배터리를 취급하는 공장이나 산업시설에는 이 엔클리어 소화기가 선택이 아닌 필수라고 생각이 듭니다. 아리셀 공장 화재 시 영상을 보시면 화재 초기 시 일반 분말 소화기를 사용해 진화를 시도했지만 진화가 안되는 영상 보셨을 겁니다. 가정이지만 만약에 이 엔클리어 소화기가 있었다면, 그리고 화재 초기에 불길을 잡을 수만 있었더라면 안타까운 인명피해 참사를 막을 수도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판매 가격이 조금 높긴 하지만 전기차 화재가 발생하면 무엇보다도 큰 재산 피해와 생명에도 심각한 위험을 줄 수 있기 때문에 한국소방기술사에서 인증을 받은 국내 최초 비전도성 수계약제 특성의 엔클리어 소화기 강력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제품은 포세이돈 소화기로 같은 회사 제품으로 성분이나 기능은 엔클리어 소화기와 모두 동일하며 크기와 용량을 줄여서 가격을 낮춘 제품입니다. 공장과 같은 시설, 그리고 주차장뿐만 아니라 차량에서도 사용할 수 있도록 만든 제품으로 차량 트렁크 공구함에는 당연히 들어가고요. 차량에 따라 다르지만 운전석이나 조수석 밑에 눕혀서 거치도 가능한 제품입니다. 세 번째 제품은 에어로졸 방식의 제품으로 우리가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스프레이 방식입니다. 당연히 이 제품도 전기차 전용 제품으로 옆의 제품들과 마찬가지로 국내 최초 비전도성 액체형 소화약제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최근 법이 개정되면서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일일부터는 오 인승 차량에도 차량용 소화기 설치가 의무화된다고 합니다. 상대적으로 부피가 큰 소화기는 트렁크에 넣고 다녀야 하는데요. 실제 차량 화재 발생 시 긴급 상황에서는 소화기를 운전자가 즉시 사용할 수 있어야 하기 때문에 운전자가 재빨리 찾기 편한 장소에 있는 게 훨씬 더 좋겠죠. 이 제품은 컴팩트한 사이즈이기 때문에 차량의 글러브 박스나 콘솔 박스 안, 컵홀더, 사이드 포켓 어디든지 수납이 가능한 제품입니다. 용량은 작지만 화재 초기 시에 손이 닿는 곳에 두고 가장 빠르게 대처할 수 있는 소화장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차량뿐만 아니라 가정이나 캠핑에도 아주 유용하게 사용이 가능한 제품입니다. 전기차를 운전하고 다니시는 분들은 일반적인 포세이돈 소화기 하나는 트렁크나 운전석 밑에 놓고 이 에어로졸 형식의 제품은 글러브 박스나 콘솔 박스 어디든지 놓고 다니시면 정말 좋겠죠. 마지막 네 번째 제품은 전기 화재는 물론 일반 화재에도 사용 가능한 일 인용 구호용품 세트입니다. 이렇게 손잡이를 잡고 들고 다닐 수 있는 형식이고, 이렇게 열면 아까 소개해드렸던 에어로졸 소화장치가 하나 들어있고 그 옆에는 소방포가 있습니다. 작은 화재 시에는 이 소방포를 펼쳐서 발화점을 덮어 초기 진압용으로 사용하고, 대피 시에는 이 소방포로 몸을 감싸고 대피하여 화상으로부터 안전하게 몸을 보호할 수 있습니다. 밑에는 소방안전장갑이 들어있습니다. 화재 시 뜨거워진 문 손잡이 등 고온에 견디는 내화장갑으로 대피할 때나 소화기로 화재 진압 시 이 장갑을 끼고 해주면 손에 화상을 방지해줍니다. 이 장갑은 캠핑 시에 바베큐 할 때도 사용하면 아주 좋을 것 같네요. 그 옆에는 생명구조 타올입니다. 화재 시 유독가스로부터 내 생명을 지켜주는 제품으로 산소 발생 장치를 탑재하여 최대 이십 분간 산소가 발생되는 타올로 외부 연기가 들어오지 않도록 얼굴에 밀착시켜 코와 입을 막고 안전한 곳으로 대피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화재 사망사고 시 칠십 퍼센트 이상이 유독가스와 연기로 인한 질식사로 골든타임은 이십여 분이라고 합니다. 그 골든타임을 지켜줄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제품이 바로 생명구조 타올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지금까지 전기차나 리튬 배터리 화재 시 초기에 화재 진압을 위한 특별한 소화기와 그리고 일 인용 구호용품 세트까지 다양한 제품을 소개해드렸는데요. 한 번 더 말씀드리면 이 엔클리어 소화기는 주차장에 전기차 충전기가 설치되어 있는 빌딩이나 대형마트와 병원, 그리고 아파트 단지에 비치해 놓을 수 있는 제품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또한 이 포세이돈 소화기는 엔클리어와 같은 회사 제품으로 성분이나 기능은 엔클리어 소화기와 모두 동일하며 크기와 용량을 줄여서 가격을 낮춘 제품으로 마찬가지로 각종 주차장이나 전기차 충전기가 설치되어 있는 곳에 비치해 놓을 수도 있을 뿐만 아니라 차량 트렁크 공구함이나 차량에 따라 다르지만 운전석이나 조수석 밑에 눕혀서 거치도 가능한 제품입니다. 에어로졸 형식의 이 스프레이 소화기는 차량 글러브 박스나 콘솔 박스 어디든지 놓고 다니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캠핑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캠핑 시에도 아주 유용하게 사용할 것 같고요. 가정이나 사무실에서는 노트북이나 보조 배터리 화재, 멀티탭이나 두꺼비집, 배전반 화재와 같은 전기 화재뿐만 아니라 일반 화재 시에도 사용이 가능한 유용한 활용성이 큰 장점인 제품입니다. 현재 전기차 화재 전용이라고 해서 시중에 유통되는 D급 금속 화재 전용 소화기들은 모두 성능이 검증되지 않아 효과를 담보할 수 없다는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전기차 화재가 발생하면 큰 재산 피해는 물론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소중한 생명에도 위협을 줄 수 있기 때문에 한국소방기술사에서 인증을 받은 국내 최초 비전도성 수기약제 특성의 소화기들은 이제 선택이 아니라 필수라고 생각됩니다. 무엇보다 반가운 소식은 저희 올댓리뷰를 통해 구입을 하시면 포세이돈 소화기와 일 인용 구호용품 세트 같은 경우 현재 온라인 가격보다 저렴하게 구입하실 수 있다는 점입니다. 구입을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아래 더보기란이나 고정 댓글에 구매 링크를 통해 구입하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올댓리뷰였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